오늘 주신 말씀에는 극적인 한 장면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나인이라고 하는 한 평범한 동네에 그 동네를 향해서 들어가는 행렬과 그 동네에서 나오는, 그 출발해서 나오는 성 밖으로 나오는 한 다른 행렬이 서로 만나고 있습니다. 성 밖에서 들어가는 행렬은 지금 기쁨의 행렬이고, 기쁨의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행렬이고, 성 안에서 나오는 행렬은 슬픔의 행렬입니다. 이 두 행렬이 극적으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만남에서 이루어지는 사건을 오늘 본문은 생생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지금부터 약 2000년 전에 있었던 사건인데요. 이 사건은 우리 인간의 역사를 압축해서 말씀해 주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나아가서 현재를 살고 있는 우리를 향해서 중요한 메시지를 주십니다. 슬픔은 인간의 고통이죠. 슬픔은 육체의 아픔이 아니라 마음의 아픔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가장 큰 슬픔은 대체로 죽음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죽음과 관계되지 않은 슬픔은 그런 대로 견딜만 합니다. 그러고 보면 생명의 문제에서 가장 큰 기쁨도 생기고 가장 큰 슬픔도 생기는 것입니다. 새로운 생명이 태어난다고 하는 것처럼 기쁜 일이 없죠. 반면에 한 생명이 죽어가는 일처럼 답답하고 괴롭고 슬픈 일도 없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모든 슬픔의 대부분이 사망의 그늘 속에 쌓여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아픔은 이별입니다. 누구에게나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야 하는 것은 대단히 괴롭죠. 이별 중에서도 사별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어려운 이별입니다. 다시 그 얼굴을 볼 수 없고 다시 그 음성을 들을 수 없다는 것이 얼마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상하게 하는 슬픔입니까? 여기에 따른 또 하나의 슬픔은 고독입니다. 사별을 하고 난 뒤에 적막감은 참으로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아무리 설명해도 이해할 수 없는 아픔이라고 합니다. 장례식에 가보면 유족들은 무던히도 삼았던 슬픔을 이제 장례가 다 끝나고 장지에서 집으로 막 들어섰을 때 선뜻 그 빈집 같은 허전함에 어쩔 줄 몰라 목을 놓아 운다고 합니다. 사별 뒤에 오는 고독은 인간 고통의 극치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나인이란 성으로 들어가는 예수님 일행과 마주친 한 죽은 사람을 메고 나오는 장례 행렬을 소개하면서 그 죽은 자와 관계된 한 여인을 소개합니다. 12절입니다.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죽은 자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 어머니는 과부입니다.
그 어머니, 여자로서 가장 큰 소망의 근거인 배우자와 영원히 사별을 한 여인입니다. 그 슬픔을 감당하기도 어려운데 설상가상으로 남은 하나의 아들마저 죽었습니다. 우리가 그 어떤 일을 글로 표현하고 말로 설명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이해했다, 공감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 어떤 말로도 글로도 설명이 안 되고 공감할 수 없는 것이 자식을 앞세운 부모의 심정일 것입니다. 압살롬의 아버지 다윗 왕은 그 압살롬을 잃어버리고 울었습니다. 세상에 못된 자식들이 있긴 합니다만은 압살롬은 그 대표자입니다. 재산을 달라고 하는 자식, 유산을 미리 내어놓으라고 하는 자식, 부모의 재산을 강탈하는 자식, 부모를 매질하는 자식도 있다고 우리가 근래에도 뉴스에 많이 듣습니다만은 압살롬은 그런 유의 자식이 아닙니다. 왕이신 아버지의 보좌를 빼앗기 위해서 충신들을 모두 자기 편으로 만들고 아버지를 향하여 쳐들어갑니다. 아버지는 이것을 피해서 강을 건너고 산길을 따라서 도망을 다니는데 아들은 이 아버지를 죽이겠다고 군대를 몰고 쫓아다닙니다. 이런 자식이 어디 있겠습니까? 제가 여기 오늘 차마 말 못하지만 더 악한 그런 일도 왕궁에서 행하는 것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법대로 하면 이런 아들은 돌로 쳐 죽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못된 아들이지만 다윗은 그 아들이 죽었을 때에 울었습니다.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하고 울었습니다. 그렇게 못된 아들이지만 그가 죽었을 때 그 아버지는 차라리 대신 죽지 못해 안타까워 울었습니다. 이것이 부모의 사랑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남편도 없는 여인에게 유일한 소망이었던 외아들이 죽었습니다. 이 사건은 무슨 사업이 된다 안 된다, 아프다 건강하다, 명예롭다 불명예다 하는 흔히 생각하는 그런 고통의 종류가 아닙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청년이 죽었다는 것입니다. 장례식에 가보면 8, 90대 노인이 돌아가시면 잠깐 슬퍼하다가도 식이 끝나고 나면 호상이라고들 합니다. 살 만큼 살았다, 그런 뒷이야기도 합니다. 그러나 젊은이가 죽었다는 것은 참으로 안타까운 큰 슬픔입니다. 무능하다는 것이 아니고 절단되었다는 것입니다. 있다 없다의 이야기가 아니고 중단되었다는 허무한 뜻입니다. 이제 이 여인은 더 살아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소망의 문제요, 의미의 문제요, 가치의 문제입니다. 아무도 위로할 수 없습니다. 아무것도 기도할 수 없고 모든 것이 끝이 났습니다. 자기 생명보다 더 귀중한 아들이 죽었습니다.
혹 어떤 사람들은 남편도 아들도 다 갔으니 팔자나 고쳐라, 새로운 살 길을 찾으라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다 지나간 일이니까 잊어버리라고 말합니다만 그럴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또 어떤 사람은 인생이란 원래 이런 것이다, 왔다가 가고 또 만났다가 헤어지는 것이 인생이니 당연지사로 여기라 말합니다. 그런다고 위로가 되겠습니까? 본문에 이런 여인을 보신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셨다고 기록합니다. 불쌍히 여기사, 스플랑크논이라고 하는 이 헬라어 단어는 창자가 끊어지는 아픔을 말합니다. 이것을 단장의 아픔이라고 말합니다. 세상에 어느 누구도 이해해 줄 수 없는 그 여인의 아픔, 그 가슴 속에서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는데 안속에 창자가 끊어지는 그 여인의 슬픔을 예수님이 똑같이 느끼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불쌍히 여기사. 이 여자가 예수님께 위로를 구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다만 길에서 두 행렬이 마주쳤을 뿐입니다. 예수께서 울지 말라고 했을 때 이 여인은 그저 보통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위로의 말로, 예사의 말로 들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흔히 하는 참아라, 사랑해라, 또 봉사해라, 의롭게 살아라 하는 말과는 달랐습니다. 우리가 보통 들을 수 있는 인간 윤리의 말이 아닙니다. 울지 말라에는 예수님 당신이 그 아픔을 대신 짊어지는 아픔이 있었고 그 생명에 대한 약속이 있고 영혼의 소망이 분명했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심판이 엄연하기에 바로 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에게 듣던 말을 예수님으로부터 또 성경에서 또 듣는다고 빈소리로 넘겨서는 안 됩니다. 저 사람이 그런 말 했는데, 근데 오늘 성경에도 이런 말이 있네 하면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입에 나오는 말씀을 우리가 또 들었다고 보통 소리로 들었다고 넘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에는 깊고 오묘한 약속이 있고 생명이 있는 줄, 능력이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자여 울지 말라. 예수께서 그를 불쌍히 여겼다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어떤 사람에 대한 안타까운 뜨거운 감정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아픔을 당신이 짊어지셨다는 것이죠. 예수께서는 병을 고치실 때마다 그 마음에서 불쌍히 여기셨다, 민망히 여기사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자, 내가 능력이 있으니까, 너 불쌍하니까 내가 한번 봐줬다, 깨끗함을 받아라, 치료받아라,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불쌍한 자의 마음과 처지를 당신과 동일시했습니다. 이것은 슬픔에 동참하는 것을 넘어서 짊어지는 것입니다.
같은 아픔을 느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에 이 여인의 아픔이 전달되었다. 예수님이 그 아픔을 끌어안았다. 그 말씀입니다. 그 마음으로, 그 능력으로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에게 가까이 오셔서 말씀하십니다. 울지 말라. 이 여인은 이제 그 뜻을 알아야 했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아들어야 했습니다. 말은 같은 말이지만은 의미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그 다음 시체를 향해서 청년아 일어나라, 엄청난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에 능력이 있고 구원의 역사가 있습니다. 우리는 상가집에 가면 보통 상주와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세상에 죽은 사람, 죽은 시체에게 말하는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시체를 향해서 청년아 일어나라 말씀하셨습니다. 이분이 예수님. 이분이 예수님. 이 말씀에 능력이 있습니다. 진리는 추상적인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 현실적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 그 예수님과 동행하고 예수님이 오늘 오셨다, 나와 함께 하신다 하는 것은 추상적인 이야기가 아니고요, 그냥 어디 책에서 읽은 이야기가 아니고요, 지나갈 이야기가 아니고요, 오늘 실제적이고 현실적인 이야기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오직 생명, 예수님의 그 말씀에 생명이 있고 능력이 있고 여러분 그 진리가 있습니다. 사망에 무슨 위로가 있고 인생 무상에 어떤 위로가 있겠습니까? 부활 생명에만 위로가 있습니다. 잘 사느냐 못 사느냐에 무슨 위로가 있겠습니까? 문제는 생명입니다. 이 여인에게 위로될 수 있는 것은 오직 생명뿐이었습니다. 여기에 더욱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울지 말라고 상여를 붙잡았을 때 상여는 멈췄습니다. 만약 이 여인이 이때에 왜 상여를 멈추느냐, 왜 쓸데없는 짓을 하느냐, 왜 그런 말을 하느냐 역정을 냈다고 하면 결과는 어떠했겠습니까? 그러나 여기서는 일단 행렬이 멈추었습니다. 이만한 믿음은 있어야 됩니다. 최소한 상여를 멈추고 울음을 잠깐 멈추는 믿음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볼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 음성을 들을 때에 최소한 이 말씀 앞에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말씀 앞에 멈춰야 됩니다. 이 슬픔이 아무리 커도요, 이 고통이 아무리 크고 세상 압력이 아무리 크게 밀려와도 말씀 앞에 떠밀려 가지 말고 말씀 앞에 멈추어 서는 믿음, 이것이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 여인은 왜 멈춰야 하는지는 몰랐지만 일단 순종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청년아 일어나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상여는 대체로 꽃으로 장식합니다. 요즘은 어떤 분들은 고급 캐딜락 리무진을 상여차로 사용합니다. 아마도 살아서 못 타본 최고급 승용차, 마지막 가시는 길에 타보라, 호사를 누리라 하는 효도하는 마음인지 사랑하는 마음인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나 옛날에는 상여는 꽃으로 얼마나 화려하게 장식을 하고 꾸몄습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최대로 아름답게 장식을 합니다. 그러나 그 최고급 캐딜락이든지 최고 꽃으로 장식한 그 상여든지 그 속에는 썩은 시체가 있는 것입니다. 이 화려한 상여가 가는 방향은 어디입니까? 공동묘지입니다. 현대 문명을 비웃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세대가 마치 이 장례 행렬과 같은 것이 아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굉장한 건물, 화려한 것들, 시끄러운 소리, 이 모든 것들 속에는 썩은 시체가 있고 냄새가 나는 것입니다. 화려한 집, 큰 집일수록 고대광실, 왕의 집, 대통령의 궁, 요즘 거기서 무슨 냄새가 나고 있습니까? 속은 썩었습니다. 도대체 이 크고 화려한 집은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공동의 묘지로, 절망의 수렁으로 빠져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이 세대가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우리 아이가 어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얼마나 많은 분들이 오셔서 축복해 주시고 또 그동안에 축하해 주시고, 저희 부부가 어제 다 마치고 와가지고 마주 앉아서 하는 이야기가 은혜 잊지 말고 살자. 정말 이런 사랑을 우리가 받았다. 정말 잘 살자 하고 다짐했습니다. 그런데요, 또 어떤 분들은 이제 아이가 결혼한다고 하니까 실제적이고 현실적인 말씀도 해 주셨습니다. 목사님 축하합니다. 그러나 끝난 것이 아닙니다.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어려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결혼시키면 끝난 줄 알아도 이제부터 시작이다. 더 큰 어려움을 감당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 상여의 행렬이 바로 우리의 현실입니다. 아무리 화려하고 굉장해도 우리가 가는 이 세상에 가는 길이 지금 어디냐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주께서 상여를 잡으십니다. 이때 상여를 멈추어야 합니다. 가던 길을 멈춰야 하고요. 아무리 격할지라도 잠시 울음을 멈추어야겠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주께서 하신 말씀에 귀 기울여야 됩니다. 청년아, 일어나라. 죽은 시체는 조용하고 시간 시간 썩어갑니다. 겉은 화려하지만 사실이 그러합니다. 그러나 이제 주님이 말씀하시니까 가던 길을 멈춰야 됩니다. 아무리 감정이 격해도 울음을 멈추고 생각을 멈추고 계획을 중단하고 조용히 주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이 여인도 한 가닥의 희망을 땅에 묻어야 하는 이 순간에 발걸음을 멈추고 울음을 멈추고 조용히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여러분, 용기의 문제요, 소유의 문제도요, 지혜의 문제도 아닙니다. 죽음 앞에 무슨 다른 문제가 있습니까? 문제는 생명의 문제입니다. 절망과 고독의 허무, 그 비참한 현실 속에서 다시 한번 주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예수님의 말씀은 보통 말씀이 아니고 생명이 있었고 약속을 주신 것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슬픔으로 보였지만 예수님께는 생명으로 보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시선에는 시체가 없었고 다만 생명이 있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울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리스도 앞에, 상여 앞에 그 생녀를 멈추고 귀를 우리가 기울여야 됩니다. 이렇게 나인성에서 나오던 행렬이 예수를 만나서 그 행렬은 해체되고 죽은 사람은 다시 살아났어. 그 어머니와 손을 잡고 성으로 되돌아갑니다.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성 밖에서 묘지로 가던 행렬이 다시 동네로 들어가는 기쁨의 행렬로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오늘이 대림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2000년 전 초림하신 예수님은 이를 위하여 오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기다리는 주님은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사망 권세를 제거하고 사망의 현실을 해체하려고 오시는 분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의 권세, 그분의 능력을 우리가 세상의 단어로, 용어로, 왕으로 표현합니다. 오늘 우리 대림절을 맞이해서 이제 우리 스톨도 다 이 보라색으로, 여기 오늘 촛불도 보라색, 꽃도 보라색, 왕의 색깔입니다. 예수님이 왕인데 어떤 세상의 권세, 자기 자랑하려고 나타낸 그런 왕이 아니고요, 모든 권세를 가지고 살리시는 분입니다. 청년아 일어나라 말씀하시면 말씀대로 되어지는 그분입니다. 그분은 2000년 전에 오셔가지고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주님은 영으로 오늘 또 함께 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이 어떤 현장이 영이신 그리스도께서 오시면 해결이 되고 거기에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은 심판주로 다시 오시마 하고 육체로 다시 오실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제 이 대림절은 바로 그 주님을 기다리는 계절이고요. 그 주님을 우리가 그동안에 세상에 바빠서 세상에 찌들여서 잊어버리고 있었다고 하면, 아니면 세상에 휩쓸려서 지금 공동묘지로 가는 그 상여의 행렬이라고 하면, 오늘 다시 주님을 만남으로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께서 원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오셔서 청년아 일어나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슬픔의 행렬 속에 끼었던 우리들 다시 한번 주의 음성을 듣고 이제 주께서 주신 생명의 은사를 누리며 이 생명을 널리 증거하는 그 자리에 서기를 우리 주님께서 원하신 줄 믿습니다.
여인아 울지 말라, 청년아 일어나라. 이 말씀에 우리의 모든 소망을 걸기를 원하시고 오늘 이 말씀 주신 줄 믿습니다.